여러분 혹시 갑작스럽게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 어떤 걱정이 가장 먼저 드시나요? 치료비도 걱정이지만 일을 못해서 생기는 생활비 문제가 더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특히 기초수급자나 차상위계층 분들이라면 더욱 그러실 겁니다. 그런데 만약 입원한 날마다 하루에 94,000원씩 생활비를 지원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또 국가에서 실시하는 건강검진을 받으려면 하루 일정을 비워야 하는데 그날 못 번 일당을 공공기관에서 보전해준다면 얼마나 도움이 될까요? 많은 분들이 이런 지원 제도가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계십니다. 정보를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시에서 시행하고 있는 서울형 입원생활비 지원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도를 모르고 계셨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서울형 입원생활비 지원제도는 질병이나 부상으로 치료가 필요한 일용근로자, 특수고용직, 프리랜서, 1인 소상공인 등 노동 취약계층을 위한 제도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다치거나 아파서 입원하게 되면 일을 할 수 없게 되잖아요. 그 기간 동안 생활비 걱정 없이 치료에 전념할 수 있도록 서울시에서 세금으로 생활비를 지원해 드리는 것입니다. 하루에 얼마를 지원받을 수 있을까요? 2025년 기준으로 하루 94,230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작년에는 91,000원이었는데 올해는 금액이 인상되었습니다. 입원과 입원 후 연계되는 외래 진료를 합쳐서 최대 13일까지 지원받을 수 있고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실시하는 일반 건강검진을 받은 날도 1, 2를 추가로 지원받아 연간 총 14일까지 생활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지금 이 내용을 듣고 계시면서 이거 내 이야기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얼마 전에 입원했었거나 곧 건강검진을 받으실 예정이신 분들 말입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신청하셔야 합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지원을 받을 수 없으니까요. 신청 기간도 중요합니다. 입원 퇴원일, 입원 연계 외래 진료일 또는 공단 일반 건강검진일로부터 182일 이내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약 6개월의 기간이 주어지는 셈입니다. 퇴원한 지 180일이 넘지 않았다면 아직 신청 가능하다는 뜻이죠. 혹시 최근에 입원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국가에서 실시하는 건강검진을 받으신 분들도 주목해 주십시오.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면 피 뽑고 키와 몸무게를 재고 각종 검사를 하느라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날 하루는 일을 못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도 94,000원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통 바쁘다는 이유로 건강검진을 미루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는 건강검진을 받는 날도 일당을 보전받을 수 있으니 더 이상 미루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 신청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신청은 두 가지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거주지 관할 보건소나 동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지만 몇 가지 경우에는 반드시 방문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방문 신청을 해야 하는 경우는 대리인이 신청하는 경우, 그리고 본인 명의 계좌로 받을 수 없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통장이 압류되어 있어서 다른 사람 명의로 받아야 하는 상황이라면 방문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이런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온라인으로도 충분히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지원 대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입원이나 공단 일반 건강검진을 실시했다고 해서 모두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몇 가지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먼저 자격 기준입니다. 서울시에 거주하셔야 하고 국민건강보험 지역 가입자여야 합니다. 그리고 근로활동이나 개인 사업을 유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이 제도가 서울시 사업이다 보니 서울시 거주자만 신청할 수 있다는 점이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정말 좋은 제도이기 때문에 다른 지자체에서도 빨리 도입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소득과 재산 기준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가구원 합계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이면서 재산 합계가 3억 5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2025년 기준 중위소득은 1인 가구 230만 원, 2인 가구 390만 원, 3인 가구 500만 원, 4인 가구 600만 원, 5인 가구 710만 원입니다. 가구의 총소득이 이 기준보다 낮으면 해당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가구의 정의입니다. 주민등록표상 같은 주소에 거주하는 신청인과 부모, 자녀, 배우자, 배우자의 부모, 배우자의 자녀, 자녀의 배우자가 모두 포함됩니다. 같은 주소에 함께 살고 있는 가족 구성원 전체의 소득을 합산해서 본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4인 가구라면 가구 최소득이 600만 원을 넘으면 안 됩니다. 간혹 배우자가 다쳐도 지원금이 나온다거나 부모가 다쳐도 나온다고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구 구성원은 소득을 계산할 때 누구를 포함하느냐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신청 대상은 본인이 입원하거나 건강검진을 받은 경우에 한합니다. 재산 범위는 어떻게 볼까요? 토지, 건축물, 주택, 임차보증금 등 일반 재산을 합산합니다. 중요한 점은 금융재산과 자동차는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통장에 돈이 있어도 재산 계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대부분 부동산이나 전세보증금 같은 것들이 재산 기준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3억 5천만 원 이하의 부동산이나 임차보증금을 갖고 계신 분들은 재산 기준을 충족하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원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미용 성형이나 출산, 요양 목적으로 입원하신 경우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요양병원이나 조산원에 입원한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입원 진료나 공단 일반 건강검진을 실시한 달에 기초생활수급자, 서울형 기초보장, 긴급복지, 생계급여, 의료급여 등을 받고 계신 분들은 중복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외국 국적자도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얼마나 지원받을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에서 제시한 예시입니다. 3인 가구의 택배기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월 소득은 350만 원이고 전세로 3억 4천만 원짜리 집에 살고 계십니다. 소득도 기준에 맞고 재산도 기준 이하이니 조건을 충족하시죠. 이분이 입원 후 외래 진료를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13일간 서울형 입원 생활비 지원금으로 총 120만 원을 받으셨습니다. 입원과 외래 진료 기간 동안 일을 못했지만 이 지원금으로 생활비 부담을 덜 수 있었던 겁니다. 또 다른 예시입니다.
같은 택배기사님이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셨습니다. 건강검진 받는 날은 하루 일을 못하셨죠? 이 경우 신청해서 94,000원을 받으셨습니다. 특수고용직이나 프리랜서, 소상공인분들 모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해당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겁니다. 이미 입원했다가 퇴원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앞으로 건강검진을 받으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특히 국가건강검진은 바쁘다는 이유로 연말인 10월이나 12월에 몰아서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이 정보를 알게 되셨으니 건강검진 받으신 날도 꼭 신청하셔서 94,000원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를 몰랐다면 그냥 지나쳤을 수도 있는 일입니다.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듭니다. 주변에 소상공인을 하시거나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입원했었잖아. 서울시에 이런 지원금 있으니까 신청해봐. 하루에 94,000원씩 받을 수 있대 라고 말해주세요. 건강검진 받았으면 그날 일당도 받을 수 있어 라고 알려주세요. 물론 예산의 한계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는 재정 여력이 충분한 곳입니다. 정말 필요한 제도라면 예산을 추가로 편성해서라도 지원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좋은 정보는 많은 분들과 공유할수록 더 큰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형 입원생활비 지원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누구도 다치고 싶어서 다치는 사람은 없습니다. 건강하게 사는 게 가장 중요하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사고나 질병은 언제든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런 지원 제도가 있다는 걸 알고 있다면 치료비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을 겁니다. 최근 6개월 이내에 입원하셨던 분들이나 건강검진을 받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조건을 확인하시고 해당되신다면 꼭 신청해서 지원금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지금까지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윤석호 기자였습니다.